프리즈마을 왕관설원. 프리즈마을의 촌장님. 풍요의 왕 전설. 아니요. 안 찾으러 왔다고. 이 아저씨 봐라. 선두 포켓몬을 볼에서 꺼내고 데리고 다녀도 된다. 저기 있네요. 저 가방 마크랑 똑같은 게 있네요. 저희가 거점인 것 같은데? 꺼내고 돌아다녀도 된다. 야, 니 차례다. 우리 귀여운 님피아를 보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야, 우리 님피아. 야, 근데 얜 아지트에, 야, 초라한 방 아지트에 TV가 있어. 저거 봐. 저 몇 인치야? 저 32인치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저건 어디서 산 거야, 이 아저씨. 목표. 신기한 전설이 여럿 있다. 예를 들면 머리가 무지하게 큰 포켓몬, 하늘을 나는 전설의 포켓몬이 보이는 붉고 커다란 나무, 그리고 점박힌 거인들 등등. 그렇군요. Katinor 대장? 아니, 야, 길 안내를 해야지 얘가. 예. 전설의 메모.
아, TV로 조사했고 니는 사실 길을 모르는 거야? 전설의 왕과 에미의 유대전설. 또? 마스터볼. 참된 아버지. 와, 참아버지. 이 세상에 몇 없는 참된 아버지입니다, 이분이. 아, 줬었어? 몰랐어. 참된 아버지입니다, 이분이. 와, 마스터볼. 이 아저씨는 정말 좋은 아저씨입니다. 진짜 대단한 아저씨예요. 잠깐 어디 들릴 데가 있어. 득템 상점을 좀 갔다 올게요. 득템 상점. 그래서 아이템도 좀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씨, 멋진 베개네요. 이거 몰라가지고 지금까지 헤맨 거야 내가? 아 진짜. 아 이거 때문에 씨. 아 진짜 짜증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카물리. 뭘 울음소리가 이래. 어? 아. 그래서 내가 1시간 동안 이거 하나 못 찾아가지고 이러고 다닌 거야? 야, 생긴 건 젤다냐 얘? 어, 뭐야? 이렇게 생긴 애였어? 나 좀 약간 귀엽고 그런 애인 줄 알았는데 못생겼네? 약간 귀여운 그런 캐릭터 같은데 얼굴을 보니까 그냥 여우네. 야, 자시안! Pressure. 아, 긴장감이네요. 토끼라고 저게? 이게 토끼라고? 무이르 카부르 우눌라우 크라우 니캄 루 카무 카무 리라우브르 무무무. 어이 어이, 무슨 일이야? 뭐가 이렇게 소란스러워? 무이 가무 가무. <laughs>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나 쟤 때문에 도망 안 가네? 뭐야? 역시 강인한 육체로군. 미안하지만 잠시 빌리도록 하겠다. 그대는 과연 비범한 자로군. 와, 야, 피오니 위키다. 피오니 위키. Translator야 이제. 피오니 번역기. 너무 좋다. 야, 이럴 때라도 쓸모가 있어야지. 나는 버드렉스, 풍요의 왕이라 불리는 자다.
우선 그대에게 감사를 표해야 겠군. 나의 조각상을 원래대로 되돌려줘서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할 따름이네. 먼 옛날 난 이 땅에서 왕으로 군림했었다. 초목을 자라게 하고 밭엔 열매를 맺게 하여 인간들의 추앙을 받았었지. 인간들은 나의 존재를 잊어갔다. 매년 나에게 공물 받고, 그러니까 구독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사라진 거잖아. 그들의 믿음은 내 힘의 원천. 구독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나는 사라졌다. 나는 과거의 힘을 잃어버리고 에마도 달아나버렸다. 나의 조각상 조각을 끼워둔 덕분에 마음을 전할 수 있을 만큼은 힘을 되찾게 되었다. 자유로운 어린 인간이여, 그대에게 부탁이 있다. 나를 잊어버린 것인지 확인하고 싶다. 풍요의 왕을 기억하고 있는지 한 번씩 물어주게. 직접 물어본 적이 있는데 동화 속 생물 취급을 받거나 마을이 소란스러워진 적도 있었다. 그건 부탁하겠다. 풍요의 왕 조각상의 왕관을 씌우자 버드렉스가 나타났다. 피오니 대장의 몸을 조종하여 인간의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번역기. 다 물어봐야겠는데? 야, 근데 진짜 피오니 도움 안 된다. 제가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보라 했잖아. 근데 씨, 정답은 지 베개였단 말이야. 마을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 뻐드렁니? 파트라슈. 옛날에 믿었었지. 왕에게 몸을 빼앗긴다고. 다 옛날 이야기다. 가능성 있다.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해요. 풍요의 왕을 기억하고 있느냐? 관광 명물이지. 실제로 존재했더라면 손님이 더 많이 찾아왔을 거다. 풍요의 왕. 불모지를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바라는 게 많네요. 어린 인간이여, 마을 사람들에게서 이야기를 모두 들었겠지. 모두 들었겠지. 그래서 어떻던가? 나에 대한 이야기는 좀 있던가? 동화 속 이야기래. 내가 실존한다고 믿는 이는 없는 건가? 나와의 유대를 완전히 잊어버린 모양이군. 인간의 기대를 품을 정도로 어리석지 않네. 힘을 되찾는 일을 신앙 따위에 마냥 기대고 있을 순 없지. 에마만 돌아온다면 좋겠다.
네 발 달린 포켓몬. 당나귀처럼 생기긴 했어. 관계가 틀어진 뒤로 행방을 찾을 수 없다. 끄악! <laughs> 대장. 와, 번역기 성능 좋네.